자, 오늘은 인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우리 보이지 않는 전쟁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어떤 전쟁을 임하고 있을까요? 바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의 세계 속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한 영을 보지는 못하지만 악한 영은 성경의 말씀처럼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악한 영은 사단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합니다. 사단과 마귀는 오늘날도 온 인류를 향하여 그의 궤계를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베드로 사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라고 그러죠. 여러분 나중에 정글의 뭐 법칙인가 그런 거 보면은 그 사자가 우는 소리를 내요. 그러면은요, 이 들소나 이런 그 짐승들이요, 얼어가지고 움직이질 못해요. 특히 새끼들이나 이런 거는 호랑이나 이런 사자의 이런 우는 소리를 들으면 움직이지를 못한대요. 그러면 그때 이제 노리고 있다가 이 짐승들을 잡아먹고 한답니다. 말씀하고 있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하는 거죠. 오늘날 사단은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사단에게 삼켜진 자도 있고 또 삼킴을 받고 있는 자도 있고 또 노리고 있는 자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는 긴장이 있어야 돼. 아유, 뭐 맨날 똑같은 예배, 뭐 주일날 뭐 예배당 가는 거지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 속에서 이런 영의 세계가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이 영의 세계 속에서 우리는 영적 전쟁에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악한 영들과 우리는 어떤 전쟁을 펼치고 사단 마귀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노리고 있을까요? 사기꾼들은 여러분의 돈을 노리죠. 그러나 사단 마귀는 그런 우리의 물질적인 것을 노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노리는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 여러분 말씀장을 보시고 한번 읽어볼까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어떤 싸움일까요? 믿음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할게요. 믿음을 지킵시다.
믿음을 지킵시다.
사단 마귀는 두루 다니며 여러분의 믿음을 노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어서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단 마귀의 노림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한번 우리 대한민국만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1200만이나 되는 우리 성도 중에 가나안 성도가 절반 가까이 된대요. 가나안 성도가 뭐죠? 이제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는 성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전에 믿었던 사람들, 예전에 충만했던 사람들, 예전에 오산리 기도원에 그렇게 다니며 기도했던 사람들, 10년이 지나고 나서 바라보면 교회에 안 나가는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예전에 <clears throat> 설교학 교수님이신 우리 정 교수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친한 동기 전도사님이 계셨대요. 참 학창시절에 서로 뜨겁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믿음 생활을 잘했던 친구인데, 이제 자신은 이제 서울신학대학원에서 교수 임용이 돼서 이제 교수를 하는데 이 친구 소식이 궁금해가지고 물어물어 찾아 찾아 이 친구의 근황을 살폈습니다. 그 어디서 개척교회를 한다 이렇게 소식은 들었었는데 그 이후로 소식이 안 됐는데 교회가 좀 잘 안 되고 그래서 교회를 접어서 지금 찾아가 보니까 저 물통, 그 샘물 있잖아요. 그 정수기 그 물통 배달 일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찾아가서 그 친구와 이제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믿음이 하나도 없어진 거예요. 그렇게 충만했던 우리 친구 전도사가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기독교를 그냥 신랄하게 비판하고 욕을 하는 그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돌아왔답니다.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교회는 다니는지 그것도 모르는 채 그렇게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말씀을 저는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목회자서부터 성도에 이르기까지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이들은 믿음에 탈선하는 이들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귀는 여러분의 믿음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자기 수하에 들어온 사람이라 별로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멸망의 길로 가기 때문에 그 자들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귀가 주목하는 것은 이 주일날 성도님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노리고 여러분이 말씀을 지켜나가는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을 계명을 잃어버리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해서 함께 멸망의 길로 가고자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우리 이 땅에 떨어진 씨에 관한 비유는 그동안 우리가 많이 들었죠. 그런데 이번 주에 이 말씀을 살펴보니까 이 말씀이 영적 전쟁에 관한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누가복음 8장 11절 말씀에 이 씨의 비유는, 이 씨는 말씀이라라고 <clears throat> 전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믿을 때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것이고, 이 말씀을 통해 성령의 검으로 여러분이 발휘할 수 있는 것이고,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목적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밭에 심겨지지 않게 하는 것이 마귀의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못 듣게 하는 전쟁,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전쟁, 말씀을 막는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첫 번째 부류의 사람에 대해 말씀합니다. 바로 길가의 사람들입니다. 누가복음 8장 12절 말씀 우리 한번 합독해 볼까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그렇죠? 길가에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아스팔트가 생각납니다. 여러분, 아스팔트에 씨가 떨어졌습니다. 그 씨는 어떻게 되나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죠. 왜? 흙이 없으니까. 이처럼 길가에 있는 자들은 마음이 굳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귀청으로만 듣기 때문에 말씀이 마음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마음 속에서 그 말씀이 씨를 맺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교회 문을 나서기만 하면 무슨 말씀을 들었는지 까먹고, 또 결국 길가에 있는 이들은 10년 동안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자입니다. 나 아직 예수 안 믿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너무도 너무도 <clears throat> 탄식하는 마음이 듭니다. 왜 그러죠? 남들은 세상 나가서 죄라도 짓지. 교회 나왔는데 믿지를 못하는, 교회 나왔는데 말씀이 씨를 맺지를 못하는 이 사람이 더 비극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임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 믿어져야 하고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서 씨를 맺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9절에 말씀하죠. 읽어볼까요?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그렇죠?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그런 생각 든 적 없어요? 갑자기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말씀을 딱 듣고 있는데 갑자기 반론하는 생각이 마음속에 임하는 거야. 아이고, 저게 무슨 말이 돼? 말이 돼? 아, 말도 안 되지. 또 그게 있기나 있겠어? 갑자기 마음속에 이상한 그런 반론들과 반박하는 생각들과 거부하는 의사가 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기독교가 나한테 그렇게 핍박을 준 적도 없는데 기독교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과 저주를 일삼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새벽 예배를 드리러 우리 장로님이 딱 왔는데 교회 문 앞에다 누가 똥을 싸놓고 갔대. 어느 때 교회 문을 딱 나서는데 누가 사발면을 먹다가 문에다가 사발면을 집어 던져가지고, 그러니까 먹고 나서 버릴 데가 없어서 놓은 거랑 집어 던진 거랑은 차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국물이 있는데 던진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다 범벅이가 돼 있습니다. 우리 주사랑교회에서 이 3단지에 피해를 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이상하게 기독교를 저주하고 거부하는 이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길가에 있다는 게 뭘까요? 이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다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고 들려지지도 않고 그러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그 유명 가수가 그 군부대에 있을 때 그 목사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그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너무나 기쁘더라고요. 실로암 찬양도 얼마나 열심히 부르나 몰라요. 그래서 세례를 탁 받았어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고 나서 어느 날 TV를 딱 봤는데 이 친구가 저 불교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그 결혼한 그 여자 배우가 그 독실한 불교 신자랍니다. 그래서 개종을 해가지고 기독교에서 불교로 신앙을 바꾸는 것을 제가 봤어요. 여러분, 이처럼 마음에 믿음이 없으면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적는 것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길가에 있는 이들은 마음속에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믿음의 열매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쉽사리 사단 마귀가 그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들었는지도 모르고 마음속에 무엇이 믿겨지지도 않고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바위의 사람들입니다. 다른 말씀에는 돌밭의 사람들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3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이들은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임합니다. 왠지 모르게 말씀이 좋고 왠지 모르게 말씀이 은혜롭다는 사실을 그의 양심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임하여서 말씀이 믿어지기도 하고 신앙생활을 앞으로 좀 잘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드는데, 조금 지나서 이 말씀을 지키고 믿음 생활을 하기보다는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리고 쉽게 무너져 버리는 그런 돌이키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0절에서 21절에 또 다른 버전으로 말씀하고 있죠. 읽어볼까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말씀이 임하면 마귀가 역사합니다. 말씀이 임하면 갑자기 집에 우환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말씀이 임할 때 갑자기 가정에 불화가 생기기도 하고요. 내가 좀 믿음 생활을 하려 하면 남편이 갑자기 핍박하기도 하고요. 이런 어려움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야기합니다. 아우, 내가 종교를 바꿔서 이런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또 잃어버리고 옛생활로 돌아가 버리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이처럼 말씀이 마음에 심길 때 사단 마귀는 집요하리만치 여러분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환난이나 박해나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말씀을 지키고 나가야 하는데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그냥 넘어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믿음이 심겨질 듯 하다가 또 심겨지지 못하고 믿음이 또 심겨질 듯 하다가 또 심겨지지 못해서 결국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이처럼 돌밭의 믿음, 또 바위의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이 뿌리를 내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좀 은혜 좀 받을만 하면은 안 나오는 거예요. 은혜 좀 받을만 하면 또 넘어지는 거예요. 은혜 좀 받을만 하면은 목사님 제가 상담할 게 좀 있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아, 당분간 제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 그러세요? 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래요. 아유, 그러니까 더 기도하셔야죠. 더 기도하고 더 주님을 바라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견디지 못한 채 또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시떨기의 사람들입니다. 이 가시떨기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누가복음 8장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볼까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말씀도 잘 깨달아요. 말씀도 잘 깨닫고 말씀의 은혜를 받는 달란트도 있어요. 이 목회자의 입장으로 보면 이게 조금만 더 말씀 묵상도 하고 기도 생활도 하고 또 신앙생활도 하면은 은혜가 아주 충만하게 임할 만한 제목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은 이 삼손 같은 사람이라서 세상이 너무 좋아. 세상이 너무 좋아. 은혜 받고 돌아갔는데 다음 주에 눈빛이 달라.
세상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세상의 향락의 기운이 막히다. 이게 영어 단어로 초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초크는 여러분 UFC 경기 있잖아요. 거기에 초크라는 기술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쓰러진 사람 목을 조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사람이 이제 못 견디겠다 손을 딱 들면 그 사람이 이겨요. 이 기운이 막히다가 이 초크라는 단어예요. 이게 뭐죠? 이게 조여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은혜를 받을 만한 루트를 사단 마귀가 조여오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생의 염려와 향락의 기운이 막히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이 좋아. 세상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세상이. 세상에서 그렇게 즐길 게 많고 세상에서 그렇게 누릴 게 많은 거예요. 세상에 탐욕을 쫓는 그 맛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세상의 향락과 그 기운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어떤 전도사님은 이들을 이렇게 얘기해요. 영적 암에 걸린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참 암 많이 걸려요, 여러분. 거의 세 사람당 한 명, 두 사람당 한 명에 걸릴 정도로 암에 많이 걸려요. 이 암이라는 병이 어떤 병이냐면, 암이라는 이런 돌연변이 세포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그 사람 속에 있는 양분을 이 암이 다 빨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암은요, 암으로 죽는 게 아니라 못 먹어서 죽는데요. 못 먹어서 죽어요. 왜? 암덩이가 다 뺏어 먹어요. 이 암덩이를 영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탐욕이라고. 암은 탐욕의 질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양분을 다 빨아먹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가시떨기에 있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세상 속에 사로잡혀서 이 세상의 맛 때문에 말씀의 은혜가 자리를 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시떨기 사이에 여러분 겨자씨가 심겨지면 그 겨자나무가 커가나요? 그러지 못하죠. 꼬맹이 나무가 되죠. 다 뺏겨가지고 자라지를 못하죠. 이런 것과 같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는 이들도 있는 것입니다. 이생의 염려가 너무 많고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하게 결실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똘배, 이 배도 이렇게 똘배가 있어요. 이렇게 조그마한 똘배 있어요. 왜 그러죠? 이게 토실토실하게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과도요. 사과도 뭐 낑깡만한 사과가 있더라고요. 요만한 사과가 있어. 왜? 그 다 떨어지고 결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처럼 이 사람은 뭘 은혜를 좀 결실을 하는 것 같아도 은혜가 이렇게 충만하지가 못해요. 하나님의 축복이 온전히 맺혀지지를 못해요. 왜 그러죠? 예, 결실을 온전하게 맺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사단 마귀는 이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case by case로 임하는 거예요. 세상 좋아하는 사람은 세상의 향락을 던져주고, 또 우둔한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고, 또 마음이 좀 연약한 사람들은 말씀이 좀 뿌리를 내릴 때 조금 어려움이, 신앙의 어려움이 있으면 금방 또 돌이키고, 그 사람 별마다 그렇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 승리의 비결이 누가복음 8장 15절에 담겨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볼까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그렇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이 인내라는 것에 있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말씀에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좋은 땅의 사람들은 말씀을 받을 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화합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화할 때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이 심겨지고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의 뿌리를 내릴 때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힘든 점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인내하면서 그 말씀을 끝까지 믿고 지켜나가는 사람, 이 사람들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4절까지 야고보 사도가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죠. 읽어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 없이는 어떠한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떤 곤충은요, 새끼를 배자마자 낳는 곤충이 있대요. 근데 여러분, 왜 10개월 동안 어머니가 그 뱃속에 품고 있을까요? 그 인내입니다. 여러분, 왜 계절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을까요? 그냥 씨를 이렇게 던져놓으면은 알아서 자라면 되잖아요. 동남아 같은 데는 그냥 뿌려만 놔도 그냥 벼가 자란대요. 날씨가 너무나 아열대 기후라서. 그런데 왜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을까요? 왜 봄에 씨를 맺고 겨울에 그 추운 겨울을 또 이겨내야 여름에 또 가을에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인내 없이는 어떠한 결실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면서도 안타까워요. 왜 그러죠?
벌써 1학년, 2학년이 되는데 막 4시 반에 끝나는 거야. 뭐 하고 뭐 하고 그러면 4시 반에 끝나요. 아휴, 우리 찬미도 우리 찬영이도 우리 리아와 지성이도 이제 지옥 같은 12년을 보내겠구나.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이 12년간의 인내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판가름 나요, 대한민국은. 그쵸? 아우, 그 지긋지긋했던 야간 자율학습, 그 치열했던 그 수능과 이런 학력고사, 얘네들이 이걸 겪어야 돼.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든 공부를 잘해야 돼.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해. 그 인내를 이겨낸 사람만이 이 세상에서도 또 빛을 내며 살아가잖아요. 이런 것처럼 세상의 모든 섭리 속에는 하나님이 인내와 오래 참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인내해야 해. 참아내고 이겨낼 줄 알아야 돼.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내해야 하는 거예요. 인내. 인내하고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참 하루에도 12번이나 우리의 마음은 때려쳐버리고 싶고 그만둬버리고 싶고 돌이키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인내를 배우죠. 사회생활도 인내 없이 살아갑니까? 다 내 뜻대로 됩니까? 내 좋은 사람만 만납니까? 아니죠. 어렵고 힘들죠. 그거 만들어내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12년 차가 됐죠. 13년도에 개척을 시작해서 벌써 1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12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건 그거더라고요. 인내해야 한다. 인내해야 한다. 하나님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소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으니까 쉽게 뭘 이뤘나요? 아니죠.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25년을 기다려서 아들 하나 낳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합니다. 너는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이제 아브라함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7장 5절 읽어볼까요? 이제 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조상이 됐을까요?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인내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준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75세까지 아들 하나 없었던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됐던 것, 인내했고 이겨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라도 원래 사라가 이름이 아니었어요. 사래였습니다. 사래라는 이름을 하나님은 사라라고 바꿔주셨습니다. 이 뜻은 뭘까요? 민족의 어머니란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이 축복을 주신 이유는 뭘까요? 나이 90세에 이삭을 낳기까지 25년이나 사래도 기다렸기 때문이고 인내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7장 15절부터 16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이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이스라엘의 조상은 아브라함과 사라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을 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으로 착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받고 믿어 그 믿은 말씀들을 인내로 결실하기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으로 승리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말씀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3절에 나와 있죠. 읽어볼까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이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여러분이 말씀으로 가정을 섬기고, 여러분이 말씀을 믿음으로 여러분의 직장생활에 적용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인내해 나가는 거예요. 이겨나가는 거예요. 저의 기도의 제목이 그거예요. 하나님, 끝까지 끝까지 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인내의 또 다른 말은 끝까지 지켜나가는 사람이 인내하는 사람이에요. 한 목사님이 은퇴하는 목사님께 물어봤답니다. 어떻게 해야 목회를 잘합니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말씀을 잘 전해야 돼. 기도를 잘해야 돼. 찬양을 잘해야 돼. 이럴 줄 알았는데 그 은퇴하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대요. 끝까지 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더라고. 이 말씀을 했답니다. 내가 돌아보니까 목회에서 참 쟁쟁한 사람들 많이 봤대요. 참 말씀 잘 전하고, 어떤 목사님은 얼굴이 참 잘생겼고, 어떤 목사님은 찬양을 그렇게 잘하고, 어떤 목사님은 부흥의 인도를 그렇게 잘해서 부흥사도 잘하고, 이렇게 잘난 사람들 참 많이 봤는데 끝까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더랍니다. 또 다른 문제를 통하여서 넘어지는 목사님, 중도에 또 탈락한 목사님, 중도에서 믿음을 잃어버린 목사님, 이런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답니다. 그러나 좀 부족하지만 끝까지 목회를 지키며 나가는 목사님들이 계셨답니다. 그래서 내 결론은 끝까지 잘해내는 사람이 목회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결론을 맺었답니다. 이번 7월에 우리 은퇴하는 목사님, 작은 교회 새 목사님이 계세요.
얘 집은 이어 없으니.
한 목사님은 우리 청소년들 결손 가정의 청소년들을 이렇게 한 집에서 양육하면서 하는 사회복지사를 하면서 그렇게 목회를 해요. 이제 71살이 돼서 은퇴하시는데 결혼을 안 하셨어요. 이 목회를 이렇게 끝까지 맡기면서 우리 교육자들이 우리 목사님들을 축하해 줘야 되겠다. 그렇게 잊혀져 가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을 축하해 주는 교육자회를 한다라고 합니다. 조용히 사라져 간다 할지라도 끝까지 71세에 은퇴하기까지 주님을 믿고 섬겼던 우리 목사님들, 그들의 귀한 가치는 우리 주님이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하는 신앙인이 누굴까요? 여러분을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말씀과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님 앞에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신앙생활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떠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그 자리를 여러분이 지켜나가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여러분을 노리며 여러분의 믿음을 흔들려 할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말과 세상의 어떤 유혹 속에서도 여러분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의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에서 승리하는 우리 주사랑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